이번 시간에는 교류의 표현법 마지막인 교류의 실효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실효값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어느 정도 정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보게 되면, 교류는 시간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에 그 크기를 얘기할 때 어느 값을 특정하여 말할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이때 교류의 크기를 가늠해 볼 수 있도록 사용하는 대표값을 우리가 실효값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었어요? 실제 유효하게 쓰는 값이다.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 유효하게 쓰는 데이터 값을 실효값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항상 용어를 정리할 때는 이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생각해봐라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유효하게 쓰는 값, 이거에 대한 기준이 무엇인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효값에 대한 정의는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개 회로망이 있는데요. 자, 이때 동일 부하에 대해서, 동일 부하에 대해서 한쪽은 교류를, 한쪽은 직류를 인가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두 저항에서 발생하는 열량이 같았을 때 그 직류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를, 자, 이 전류를 우리가 교류의 실효값이다 라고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게 되면은, 자, 소정의 회로가 있습니다. 이 교류 회로에서 스위치를 닫게 되면은 전류가 흐름에 따라 이 부하에서는 열량 H가 발생하겠죠. 그렇다면 이 H를 환산시키기 위해서 하나의 직류 모델링을 짜는 겁니다. 해서 이때 여기다 가변 전압원이라고 할까요? 전압의 크기를 영부터 무한대까지 변조를 시킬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 자, 이때 스위치를 닫고 전압의 크기를 영부터 서서히 증가시켜주게 되면 전류의 크기 또한 올라가지겠죠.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는, 자, 전류를 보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에서 이 부하에서 발생한 열량이 교류에서 발생한 열량과 같아지는 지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어, 이때 직류회로에 흐르는 이 전류값을 교류회로 전류의 실효값이다 라고 정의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 실효값이란 건 뭐냐? 자, 간단히 말하면 교류를 직류로 표현한 겁니다. 하지만 순수하게 교류를 직류로 바꾼 데이터 값은 평균값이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어, 직류화시키는 기준이 바로 뭐다? 부하에서 소비되는 발열량을 기준을, 기준으로 전류를 환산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교류를 직류로 바꾼 값입니다. 단 열량을 기준으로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류회로와 직류회로에 대한 발열량 공식을 만들어 놓고서 두 개를 같다라고 했었을 때, 두 공식을 같다라고 했었을 때 직류회로에 흐르는 이 전류값, 이 전류값이 바로 실효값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발열량 구하는 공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강의 때 전력이라는 공식을 썼었죠. 그래서 자, 전력 파워는 초당 부하에서 소비된 에너지다. 부하가 소비한 에너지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물론 이때 에너지를 우리가 전압 곱하기 전류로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거기다가 이 본공식의 옴의 공식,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을 대입하게 되면 전력 P는 I 자승 R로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때 전력의 단위는 정의식에 의해서 줄 per sec가 돼요. 자, 에너지 단위는 줄이 되는 거죠. 근데 이 공식을 정리한 사람이 와트가 되다 보니까 본 공식의 단위를 와트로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하에서 소비한 전력량은 어떻게 됩니까? 부하에서 소비한 전력량, 다시 말해 소비되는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W는 자, 에너지 W는 자, T가 넘어가서 전력 곱하기 사용시간이 되고, 이때 전력은 I 자승 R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I 자승 알티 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에너지 소비에 대한 단위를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줄을 쓰는 것이 아니라 열량 칼로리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일 줄은 몇 칼로리가 됩니까? 일 줄은 사 점 이분의 일이 돼가지고 영 점 이삼팔구 칼로리가 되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근사치로 얼마라고 얘기해요? 영 점 이사 칼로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하에서 소비가 되는 발열량은 발열량 H는 에너지 값에 영 점 이사를 곱한 값이다. 그럴 때 에너지는 I 자승 알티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영 점 이사 I 자승 알티 칼로리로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표현한 공식이 바로 직류회로와 교류회로의 발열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직류회로는요, 이때 시간 대신에 주기함수 t를 갖다 집어넣는데, 교류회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그냥 곱한 게 아니라 미소한 시간에 대해서 구간만큼 적분하는 적분식을 썼었죠. 그래서 이 적분식을 쓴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리가 교류 파형에 대한 한 주기에 대해서 그 시간을 t라고 할게요. 그럼 직류회로에서도 역시 주기 시간만큼의 일정 전류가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면적 구간에서 발생하게 되는 에너지에 대한 개념은 그냥 그대로 I 자승 곱하기 t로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류 곱하기 사용시간 하게 되면 이 에너지에 대한 전체 크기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교류 같은 경우는 어때요? 교류는 일정 전류가 되다, 전류가 아니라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에 대한 면적 개념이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한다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시간에 따라 변하는 파형의 면적을 구할 때는 매우 자, 이 파형을 매우 작은 시간 영역을 시간으로 디티라고 그랬어요. 이 작은 면적을. 이 미소 시간에 대한 직사각형 면적을 구하고 난 다음에 특정 구간만큼, 특정 구간만큼 면적을 다 더해야지만 전체 에너지 면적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죠. 해서 이렇게 시간에 따라 변하는 크기를 구할 때는 천상 적분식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자, 여기 미소 시간에 대해서 적분해라. 어디까지? 영부터 주기함수까지. 자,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때 실효값은 뭐였어요? 직류회로와 교류회로의 발열량이 같았었을 때 직류회로에 대한 전류값이다라고 정의를 내렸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개를 같은 식으로 놓게 되면 영 점 이사끼리 서로 지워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에이치 원, 에이치 투라고 하게 되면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가 같았었을 때의 전류 조건이죠. 그러니까 이 양변의 공통인자들은 서로 지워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사 지워지고요. 자, 이때 같은 저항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지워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좌항은 뭐가 남아요? I 자승 large T가 남겠고요. 우항은 뭐가 남습니까? integral 영부터 주기까지 전류의 제곱에 디티가 남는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그대로 쓰게 되면 아래와 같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I 자승 곱하기 주기 equal integral 영부터 주기까지를 적분해라. 단 전류를 제곱해줘야 되겠죠. 왜? 발열량에 대한 차원을 갖기 때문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전류값을 구하기 위해서 주기 시간을 넘겨주고요. 그리고 양변에다 루트를 취해줘야지만, 이렇게 양변에다가 루트를 취해줘야지만 여기 예, 제곱이 서로 지워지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공식을 나열하게 되면은 자, 전류는 루트의 주기분의 일의 integral 전류의 제곱을 시간에 대해서 적분해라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정의식을 내리다 보니까 어때요? 공식 자체가 개념도 어렵지만 결과 공식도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공식을 조금 더 쉽게 암기하기 위해서 우리가 effective value가 교류의 실효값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실효값에 대한 애칭을 root mean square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를 취해라. 그리고 mean, 평균을 내라.
그리고 스퀘어, 제곱을 취해라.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해서 여기 나와 있는 root mean square라는 개념을 가지고 공식을 바라봤더니, 자, 전류에 대한 실효값은 루트를 취해 가지고요. 자, 평균. 자, 평균은 어떻게 구하는 거였습니까? 자, 전류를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고, 자, 위에다 한번 써볼게요. 자, 전류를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고, 자, 그때 적분 구간은 영부터 주기 시간까지. 그리고 다시 한번, 자, 여기까지 면적을 구한 거, 전체 면적을 구한 거고, 다시 한번 주기 시간으로 나누게 되면 평균값을 얻을 수가 있다. 자, 이게 바로 평균값에 대한 공식이죠. 여기요. 주기분의, 주기분의 일에 integral 영부터 주기까지 전류를 시간에 대해서 적분한다. 바로 평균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뭐가 있어요? 제곱이라는 스퀘어. 예, 우리가 제곱이 들어가진다. 해서 우리가 이 실효값에 대한 공식은 이 공식을 그대로 본따서 root, mean, 평균값을 내서 전류의 스퀘어, 제곱을 취해라라고 우리가 애칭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effective value다라는 단어보다는요, 실효값은 알엠에스 값이다. 알엠에스 값이다. Root mean square 값이다 라고 표현을 더 많이 해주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효값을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아요. 우리가 전류에 대한 크기는요, 자, 전류의 최대값에 사인 오메가 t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기는 영부터 삼백육십 도 이 파이 라디안까지, 그리고 주기도 역시 이 파이 라디안으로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쭉 적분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복잡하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어, 교류의 평균값 구하실 적분을 제가 일일이 다 해드렸어요. 근데 마지막에 했던 말이 뭐였습니까? 어차피 저희가 학술을 깊이 있게 파는 게 아니라 이 자격증을 취득해서 또는 우리가 전공 필수 시험을 통해 가지고 현장에 취업을 나가는 게 목적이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또는 뭐 엔지니어에 대한 개념으로, 자, 이런 산술 과정은 이미 예전부터 백 년 전서부터 결과가 나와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와 있던 거를 우리가 굳이 따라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거에 대한 결과값이 얼마냐? 이 결과에 치중해라, 우리가 집중해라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자격증을 공부하실 때 목적은 뭐냐? 다시 말해 엔지니어에 대한 마인드는 뭐냐? 이미 결정이 나 있는 중간 과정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개요와 결과만을 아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왜 써야 되는 거냐? 그리고 이거를 나타내는 공식, 표현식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거에 우리가 함수를 대입했을 때 어떤 결과값이 나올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중간 과정을 다 적어놨으니까 뭐 계산을 잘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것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하지만 수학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은 어떻다? 전부 다 의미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실효값에 대한 정의를 기억하시고 실효값에 대한 정의를 기억하시고 이 정의식에 우리가 함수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결과값이 얼마가 될 거냐. 자, 이건 지난 시간부터 계속했었죠? 전류에 대한 실효값은 전류의 최대값을 루트 이로 나눈 값이다. 그리고요, 일 나누기 루트 이 하면 영 점 칠공칠이 만들어지죠? 나중에 우리가 공학을 하다 보면 아주 많이 나오는 숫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영 점 칠공칠은 뭐다? 루트 이분의 일 값이다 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다시 말해 최대값에다가 영 점 칠공칠을 곱해줘야 실효값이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게 되면 우리 공학에서 나오는 영 점 칠공칠 여기에 의문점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실효값과 평균값을 이제 앞에서 왜 배웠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현장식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 교류 전류를 측정하는 기법에는요, 우리가 교류 전류를 측정하게 되면 무조건 어떤 값이 표시가 돼요? 실효값이 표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한 데이터 값이에요. 근데 이 실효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계측기에 대한 연산 기법이 있어요. 그래서 연산 기법 첫 번째는 평균값 정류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실효값 연산 방식이 있습니다. 자, 우선 평균값 정류 방식부터 보게 되면 교류를 입력받습니다. 자, 교류를 입력받아서 우리가 정류 작업을 해요. 자, 정류 작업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평활 회로를 거치게 되면 완벽하게 직류로 바뀌어진다라고 했죠. 자, 이게 바로 평활 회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자, 우리가 정류기를 거치고 평활 회로를 거치게 되면 자, 이 부분에 들어가는 파형은 직류 파형이에요. 그 다음 직류를 우리가 어떻게 실효값으로 출력에 내보낼 것이냐, 이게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사용하는 것이 바로 파형률에 대한 개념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 파형에 대한 형태를 어느 정도 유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상수를 파고율 또는 파형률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파고율은 뭐냐면요. 어, 저는 어떻게 외웠었냐? 자, 파하고 율자는 같죠? 근데 고자가 높을 고자니까 위쪽을 나타내고요. 실제로 파고율은 파형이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피크를 팍 쳤었을 때 이 피크치를 나타내는 비율을 나타내는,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파고율부터 최, 실, 평. 자, 이런 식으로 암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파고율이라는 거는 실효값분의 최대값을 나타낸다. 실제 유효하게 쓰는 값은 얼마인데, 예를 들어 실제 유효하게 쓰는 값은 이백이십 볼트인데 외부 충격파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임펄스라고 하거든요. 임펄스에 의해서 전압이 순식간에 천 볼트까지 올라갔다. 그렇다면 이백이십과 천 볼트에 대한 예, 비율 차이를 우리가 파고율이다 라고 나타내요. 자, 그 다음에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여기서 파형률에 대한 말을 사용한다는 얘기는, 자, 파형률에다가 자, 평균값, 무슨 값이요? 디씨 값이 되는 거죠. 디씨 값에다가 파형률을 곱해줘야지 우리가 원하는 실효값을 내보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정형파가 가지고 있는 파형률 값을 대입하게 되면요. 한번 써볼까요? 자, 정형파가 가지고 있는 실효값 얼마였습니까? 루트 이분의 최대값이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균값 공식 어떻게 돼요? 평균값 공식은 최대값을 삼 점 일사 파이로 나눠서 이를 곱한 것이다. 해서 이렇게 최최 약분해 주게 되면 분모 분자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게 분모 자리니까 이 루트 이분의 파이 값이 돼요. 해서 요 계산기 누르면 얼마가 나오냐? 일 점 일일이 만들어집니다. 해서 우리가 정형파가 나타내는 파형률은 일 점 일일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교류를 집어넣어 정류와 평활회로를 거치게 되면 여기는 평균값이 만들어집니다. 다시 말해 디씨 값이죠. 거기다가 다시 한번 파형률을 곱해주게 되면 우리가 실효값으로서 연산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측기에서 실효값을 연산하기 위한 기법 첫 번째로 평균값 정류 방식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실효값 연산 방식인데요. 이거는 실제 파형이 넘어오게 되면 이때 시간을 전부 다 샘플링, 샘플링 한다는 쪼갠다는 얘기예요. 샘플링에서 데이터 값을 가지고 와가지고 자, 이거를 root mean square, 자, 공식을 써서 실제 연산을 통해 실효값을 내보내는 방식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간단한 거는 바로 이 평균값 정류 방식이 간단해요. 자, 우리가 계측기 갖다 걸어서 정류하고 평활회로를 거치게 되면 그대로 그냥 평균값 나오는 거잖아요. 그냥 여기다 일 점 일 배를 곱하니까 얼마나 간단합니까? 장비가 간단해요. 하지만 실효값 연산 방식은 파형을 아주 짧은 영역의 시간으로 샘플링하고 난 다음에 이때 각각에 대한 수치를 우리가 root mean square, 실제로 수학 연산을 통해 결과값을 내보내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장비 가격도요, 이 실효값 연산 방식이 조금 더 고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계측을 했었을 때 이 측정 속도 또한 역시 실효값 연산 방식이 조금 느린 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말해 뭐 반대로 말하게 되면 뭐 가격적인 면이나 뭐 측정 속도에 대한 장점 때문에 대부분의 현장은 평균값 정류 방식에 대한 계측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자, 이쪽에 뭐 말들이 많이 써 있어요. 뭐 고조파라든가 뭐 티에이치, Total Harmonics Distortion, 뭐 이런 말들이 써 있는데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런 말들을 일일이 보지 말고 제가 편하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현장에서요, 이런 깨끗한 정형파가 넘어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전원에 대한 문제 또는 변성기에 대한 문제 또는 부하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이 파형은 아주 깨끗한 정형파가 아니라 이런 왜곡된 파형으로 우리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실효값 연산 방식으로 측정하게 되면 실제로 샘플링을 통해 데이터 값을 얻어내기 때문에 이 파형에 대한 정확한 실효값이 측정되지만, 자, 평균값 정류 방식을 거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파형률 일 점 일이라는 거는 아주 깨끗한 정형파에 대한 예, 파형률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파형이 왜곡돼 버리게 되면 더 이상 파형률은 일 점 일일이 아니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요. 자, 이 경우에는 우리가 출력에 대한 오차가 심하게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장비에 대한 내용을 이제 가져와 봤어요. 우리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계측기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클램프를 이용해 이렇게 전류를 이렇게 딱 걸어주게 된 전류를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가 되죠. 클램프 메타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램프 메타에 보시면 여기 알엠에스라고 적혀져 있죠. 그래서 알엠에스가 표기가 된 게 바로 실효값 연산 방식이에요. 실효값 연산 방식. 자, 이게 용어가 맞죠? 실효값 연산 방식, 정류 방식. 그렇죠? 그래서 알엠에스 마크가 찍혀져 있으면 실효값 연산 방식이 되는 거고, 알엠에스 마크가 없는 제품이 있어요. 똑같은 디자인인데 알엠에스가 없어요. 그럼 평균값 정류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메타기 같은 경우도요, 여기에 바늘 눈금 가운데 보시면 심벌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심벌의 모양에 따라 뭐 가동 철편형이냐 가동 코일형이냐, 다시 말해 이 눈금을 회전시키기 위한 기술적인 기법이 두 가지로 나, 나와, 나와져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와 같이 저항처럼 그리게 되면요, 가동 철편형이에요. 그래서 심벌만 딱 봐도 뭐예요? 부하에 소비된 열량을 측정한다 라고 느껴지겠죠? 이와 마찬가지로 실효값을 표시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그리게 되면 가동 코일형이 돼서 평균값을 계측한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현장에서 실제 들어오는 파형에 대해서 우리가 평균값 정류 방식과 실효값 연산 방식을 한번 표현해 봤어요. 자, 우리가 정형파라든가 구형파라든가 단상 정류기, 삼상 정류기가 있는데 이러한 파형들에 대해서 이 각각의 계기를 걸어봤습니다. 자, 정형파에 대해서는 뭐 두 가지 방식 다 모두 정상 전류가 측정이 됩니다. 하지만 구형파를 측정하게 되면, 자, 우선 실효값은 전부 다 정상값이에요. 하지만 구형파의 평균값 정류 방식은 십 퍼센트 높게 만들어져요. 왜? 구형파가 가지고 있는, 구형파 만들어지는 파형률은요, 일이 되거든요. 근데 실효, 그 아까 전에 우리가 평균값 정류 방식의 파형률을 일 점 일일을 곱한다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십 퍼센트의 오차는 당연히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상 정류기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낮게, 삼상 정류기는 오에서 삼십 퍼센트에 대한 편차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보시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기사 시험을 준비하시다 보면 뭐 가동 코일형으로 측정했다 또는 가동 철편으로 측정했다 이런 말들을 계속 쓰게 될 거예요. 이 말을 자꾸 쓰게 된 이유가 뭡니까? 현장의 계측기가 연산하는 방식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뭐 디지털 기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실효값만 나옵니다. 무조건 실효값만. 근데 연산 기법에 대해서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날로그 메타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넣어서 어떻게 숫자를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곧이곧대로 평균값을 도시할 거냐 실효값을 도시할 거냐에 따라서 가동 코일형과 가동 철편형으로 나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여기까지 실효값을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교류 파형끼리 우리가 더하고 빼기를 어떻게 하는 건지 개념을 알아보고요. 물론 개념을 알아본다는 얘기는 뭡니까? 수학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예요? 불필요한 수학은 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딱 한 번 정도만 이게 눈도장을 찍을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류의 연산 방법도요, 이렇게 복잡한 수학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근데 실전 문제에서는 우리가 수학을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시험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공학용 계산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교류의 가감법을 어떻게 하는 건지 예제를 통해 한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